방송에서 몇 번 공중에서 덤블링하는 걸 보여드렸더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귀찮은 건 아니고 진짜 너무 간단해서 그냥 말로만 할게요. 자막 안 쓰고. 어느 정도 고도가 올라왔다 싶으면은 W가 아닌 S를 누르시고 그냥 돌리면 됩니다. S 누른 채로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것도 되고요. 물론 거꾸로 된 상태에서는 고도가 오르지 않습니다. 조금씩 떨어질 뿐이지. 이런 식으로 다리 돌리시면 조금씩 내려갈 거예요. 그럼 다시 W 눌러주시고 이런 방법으로 앞으로 뒤로 옆으로 다 됩니다. 실생활에서 쓸 건 없는데 그냥 묘기용? 끝!